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지금 범좌빨 진영은 이번 대선에서 완전 후보 단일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의석수 세 개를 가진 진보당, 즉 통진당의 후신까지도 육삼 대선에서는 이재명 지지선언과 함께 후보를 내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즉 좌빨 진영 전체가 이재명 하나로 모아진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우파는 현재 상황이 다릅니다. 상황이 좀 유동적이지만 국힘당의 김문수 외에도 강경 보수 노선의 무소속 황교안 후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머리가 아픈 것은 중도 보수를 내세운 개혁신당 이준석이 별도로 각계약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준석이 문제라는 걸 여러분이 이미 다 아실 것입니다. 이준석은 좌우가 아닌 앞으로 가는 시대를 만들자, 세대교체를 하겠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우면서 주로 중도층을 공략합니다. 청년층의 표심을 파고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정치권이 이걸 어떻게 바라보느냐면 이준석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단일화가 어려울 거다. 끝까지 완주할 것이다. 이준석이 자기 떡이 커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 단 십 퍼센트 미만으로 바라볼 경우는 단일화의 변수가 될 수 있다. 단일화 쪽으로 이준석이 움직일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준석의 득표율을 보면 단일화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아슬아슬합니다. 자, 이걸 김문수 쪽에서 보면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당장 자기의 지지율을 크게 높여놔야 이준석과의 단일화 협상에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준석은 지금 김문수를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단일화 가능성은 제로다 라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내가 독자적으로 완주하겠다는 의지를 거듭거듭 밝힌 바 있습니다. 차라리 김문수와 결이 잘 맞는 자유통일당의 전광훈 당하고 단일화하는 게 어떠냐, 나하고는 결이 안 맞는다, 뭐 이런 얘기도 떠들어댑니다. 비아냥되는 거죠. 물론 이준석의 표는 국힘당과 더불어민주당에 걸쳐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즉 이준석이가 까먹는 거는 국힘당 것도 조금 까먹고 더불어민주당 것도 까먹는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이게 꼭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어차피 이준석은 보수라고 하는 간판을 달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 표를 깎아먹는 분량은 거의 없다. 대부분 우리 표를 깎아먹는 결과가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준석이가 완주를 할 경우 비명계라고 하는 선택지가 없는 민주당의 더 큰 악재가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은 거짓말입니다. 무책임한 소리입니다. 그런 이준석이 정말 싸가지가 없는 얘기를 퉁퉁 뱉어내고 있는 게 우리의 배를 상하게 합니다. 아주 기분이 나쁩니다. 이번 대선은 윤석열 정부의 비상계엄 소동으로 시작된 조기 대선이 맞다. 그렇기 때문에 귀책 사유가 있는 국힘당은 애초에 후보를 내지 말았어야 마땅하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런 얘기를 떠들어대는 게 이준석이라는 위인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윤 어게인을 외치는 사람들과는 눈곱만치도 말을 섞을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라고 입을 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불쾌한 사람이 이준석입니다. 예전에 자기에게 이준석에게 성상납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정치적으로 매장을 했던 게 국힘당 아니냐. 그런 국힘당이 이제 와서 자기에게 손을 내민다. 뻔뻔한 거 아니냐. 이렇게 거꾸로 화를 내기도 합니다. 머리 아픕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은 현실입니다. 이런 와중에 김문수가 저는 절체절명의 정치력을 보여줘야 성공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김문수의 실력을 제대로 보여줘야 된다. 누구 의지할 필요가 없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는 그런 능력을 발휘할 때가 지금이다는 걸 분명히 하겠습니다. 자, 누구나 얘기를 합니다. 현실 정치라고 하는 게 뭐냐. 이게 묘하다. 정치인들이 발언을 한 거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절대로 단일화를 할 수 없다고 하는 이준석의 말은 거꾸로 해석하면 된다. 가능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김문수는 지금까지 잘하고 있습니다. 이준석과의 단일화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는 우리 당의 대표까지 지낸 분이다. 우리 당의 정책과 다른 게 별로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둘이 나눠서 갈 필요가 없다. 하나가 돼야 된다 생각한다는 원칙론도 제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말로 그치면 안 됩니다. 당장 김문수가 그 넓은 가슴으로 이준석을 즉각적으로 끌어안아야 됩니다. 방법이 뭐냐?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새 비대위원장으로 젊은 천구백구십 년생 김용태를 끌어들인 걸 보면 앞으로가 기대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 김용태가 이준석 계열로 분류됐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막판 단일화를 위한 김문수의 큰 그림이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겠습니다. 이준석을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세 가지 큰 제안을 김문수 쪽에서 검토해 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큰 제안 세 가지는 김문수의 팔뚝을 떼어주는 것 그 이상이 돼야 된다. 몸통이라도 잘라주겠다라고 하는 진정성을 보여줘야 된다. 그래야 성사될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첫째, 김문수가 집권할 때는 국무총리 자리를 주겠다는 약속을 해도 됩니다. 집권기간이 어차피 주어지기 때문에 그 안에서 복수의 국무총리가 가능합니다. 그 중에 하나로 이준석은 유력하다는 암시를 주길 바랍니다. 둘째, 이준석이 원하면 좋겠지만 굳이 원치 않는다 해도 당권을 주겠다라고 하는 별도의 약속을 하길 바랍니다. 이준석은 뭐 절대 줘도 안 받겠다고 떠들어대지만 속마음은 그게 아닙니다. 본인의 명예회복을 위해서라도 당권을 주겠다고 하는 김문수의 제안은 진지하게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만 가지고 저는 이준석이 돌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진 않습니다. 막판 하나가 있습니다. 차기 대권 제일 후보는 이준석이라는 암시를 줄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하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난리를 치면서 저 사람 헛소리를 한다고 반대를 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제 충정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에게 대권을 넘겨주는 최악의 상황을 모면할 수 있다면 우리는 뭐라도 해야 됩니다. 이준석이를 좋아하네 싫어하네라는 말도 지금은 사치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지금 어딜 가나 화제는 이겁니다. 이준석을 어떻게 끌어들일 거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국무총리 자리를 줘라. 당권을 줄 수 있다고 하는 제안을 하라. 차기 대권 후보로 이준석 당신이라고 하는 암시도 줘라. 요즘 가면, 요즘 어디 가면 다 화제가 이겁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제가 얘기를 합니다. 이 세 개의 당근을 염두에 둬야 되지만 플러스 하나가 더 있다. 이준석이 싱글이다, 노총각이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좋은 색식감을 당 차원에서 구해서 이준석 장가 보내주는 프로젝트도 가동해야 된다는 말까지 저는 합니다. 물론 공적인 일과 이준석의 사생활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그만큼 급하다. 모든 걸 쏟아 부어야지 일이 될 수 있다. 그런 차원에서 이준석 장가 보내기 얘기까지 나왔음을 여러분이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단일화의 핵심은 이준석에게 세 가지 큰 당근을 안겨주는 것 플러스 알파까지를 염두에 두고 올인을 할 필요가 있다. 이재명에게 권력을 넘겨주지 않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그 무엇이라도 해야 된다 하는 걸 김문수 진영에서 진지하게 검토해 보길 바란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